사랑하는 나의 남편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 우와.
처럼 같아.
비슷하게 입었다, 그치?
응.
스케이트, 스케이트.
자, 다들 야, 아빠 오늘 생일이야.
어, 준이야, 우리 조금 비슷하다.
빨리 아빠 생신 축하드립니다 해야지.
그래.
아빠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빠 새해 복 많이 주세요.
우와. 그치? 빨리. 준이야, 김치. <laughs> 애들이 중간에 앉고 자기 끝에 앉고.
아니, 처음에 내려가나? 처음에 내려가나?
내려간다! 야, 붙잡아, 붙잡아. 내려간다!
내가 공주를 찾아지 못하면 너도 안 돼.
준이야, 이거 보면서 어땠어?
네. 그냥 아무 수 없고 그냥 눈물만 났어.
왜 눈물이 났어?
핑크색 입은 여자애 여길로, 여길로 가서 그게 너무 슬퍼요.
응.
지금 울어요.
나, 나도 처음 와봐.
타볼까? 후름라이드 지금 초록색인데?
그래, 그러면 타보자.
와, 혜성 특급 주황색. 아틀란티스 빨간색.
아니, 누는 엄마 사이, 나는 엄마.
그럼 아빠는 누구랑 타?
아빠는 나랑 누나, 그러면 그러면 같이 다 같이 타는 거.
아, 그러니까 이번에 엄마 준우랑 타는 건가?
이번엔 준우 그냥 그럼 또 다음에 다음에 예.
그 다음에는 엄마랑.
제가 있는 왼쪽 계단 속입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겁나세요? 지금이라도 하차하고 싶으면 얘기하래요.
혹시 지금이라도 파라오의 저주가 두려우신 분은 손을 들어 말씀해 주세요.
손, 손 들어주세요.
매우 어렵다는 점.
아빠
봐.
진짜 운전하는 거예요?
아빠 꼭 잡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야, 무서워. 와, 무서워. 내려가요?
준우야, 김치! 야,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이거.
하나, 둘.
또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 내려간다! 준우 하나도 안 무서웠어? 와.
얘 내 손 잡지도 않아.
와.
감자 요.
어, 자기 언니 잘 탔네요.
그러니까.
네.
아니, 아니,
와, 진짜 길다, 저 파라오.
이게 막 재밌진 않았는데.
너무 재밌었어.
자기 소리, 자기 소리 엄청 질렀어.
아니, 없죠.
알았어, 알았어.
응, 냅둬. 아, 준우야, 아빠 물 줄게.
저도? 엄마, 엄마 저거는요?
파란 장미. 준우, 아빠 한 입만 먹어봐도 돼? 어떤 맛인지?
등골 브레이크.
<laughs> 야, 우리 준우가 생일이네.
준우 아까 전에 엄마 자꾸 고추가 흔들려요.
<laughs> 그럼 이렇게 나, 여기로 나가.
우선 이렇게 게임하는 거야. 총 쏘는 게임.
이거 뭐였지?
이렇게 막 총 쏘는 거 있잖아. 쏴, 쏴, 쏴!
십 점이야!
<laughs>
아, 즐거웠다.
가격이 비싸? 비싸?
코베어 갔어요.
코베 가서?
어, 내 돈을 또 코베어 갔어요.
<laughs>
팀!
아니야, 이렇게 조그만 핫도그 봤어요?
얼만데 그래서?
삼천.
사또가? 너무 맛있다?
왜지 왜지?
거의 처음으로 그래도 나름 즐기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럴 수 있어.
애들이 커가지고 이제
여자가 강원에 갇혀서 그것 때문에 울은 거예요.
응. 아, 너무 불쌍해서?
너 가짜잖아요, 가짜. 네.
T고 F야.
오케이.
<laughs> 재밌었어, 미나?
<laughs> 이거 정갈이에요?
자, 그 다음 뭐?
아! 또 있다.
이 정갈을 찾는 거지, 준우야.
네, 이 정갈.
오! 여기다!
아, 있냐?
정갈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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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빠는 이거 하나 만들고 있을게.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만들어.
아, 전, 전, 전 자전.
완성. 쿵쿵쿵쿵쿵. 아우. <laughs> 진짜. 아우.